네, 안녕하세요. 스포츠를 털어드린 남자 스털남의 털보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11일. 자, 오늘 저녁 경기는 없고요. 내일 12월 12일 새벽에 챔피언스 리그가 있어요. 새벽 5시, 2시 45분하고 새벽 5시 정도에 있는데, 일단은 좋아 보이는 거 3경기만 준비해 왔습니다. 그 좋아 보이는 3경기가 다 전부 다 새벽 5시 경기고요. 일단 경기할 팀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 팀입니다. 벤피카 대 볼로냐. 자, 두 번째 팀입니다. 아스날 대 모나코. 자, 세 번째 팀입니다. 슈투트가르트 대 영보이즈. 이렇게 세 경기 준비해 왔고요. 일단은 경기 예상 내용부터 볼게요. 자, 경기 예상 내용입니다. 네, 일단은 리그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벤피카. 지금 5연승 중이고요. 볼로냐도 지금 리그에서 준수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준수하게 잘하고 있어요. 벤피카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 5경기 5연승, 볼로냐 같은 경우에는 최근 3연승은 아니고요. 2연승하고 바로 전경기 유벤투스한테 2대2 무승부 경기를 하고 왔습니다. 일단 두 팀 다 지금 경기 내용을 보면요, 상당히 득점력이 좋아요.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득점력 좋은 두 팀이 맞붙었기 때문에 기준점 2.5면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기준점 2.5에 오버를 보시는 게 좀 더 현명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경기입니다. 아스널 대 모나코. 프리미어리그죠. 프리미어리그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아스날. 지금 6경기째 패가 없고요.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전 경기 조금 기분 잡치게 약팀 풀럼하고 1대1 무승부를 하고 챔스에 왔습니다. 하지만 아스널 지금 뭐 분위기 기분은 잡치긴 했지만 경기력은 아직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최근 6경기 패가 없다는 거, 그리고 그 반대로 모나코는요, 지금 모나코도 지금 연패에서 벗어났어요. 2연패 하다가 바로 전경기 약팀이지만 툴루즈를 2대0으로 클린시트로 잡으면서 지금 연패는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챔스에서는 모나코가 아스날보다는 한 수 위에요. 네, 왜냐하면 보면 지금 두 팀 맞대결을 보면 모나코가 아스널을 잡은 경기가 훨씬 많습니다. 네, 훨씬 많아요. 하지만 아스널이 예전의 아스널이 아니죠. 세월이 변했다는 거.
지금 리그에서 아스날이 지금 분위기도 좋고요. 그리고 또 오늘 경기가 아스날 홈에서 이루어지는 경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스널이 조금 더 유리한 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요즘 최근 경기력으로 봤을 때도요, 기준점 마이너스 1 마인 정도는 아스널이 해줄 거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경기 볼게요. 슈투트가르트 대 영보이즈. 독일 중상위 팀이죠, 슈투트가르트. 하지만 중상위 팀답지 않게 상당히 득점력이 좋습니다. 영보이즈는요, 스위스의 거의 폭격기죠, 폭격기. 스위스에서 거의 다량 득점을 내는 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득점력이 좋은 팀이 만났어요. 하고 기준점 3.5점은 무난하게 넘을 것 같습니다. 또 영보이즈 같은 경우는요, 지금 챔피언스리그로 보자면, 그러니까 두 팀 맞대결로 보자면 지금 슈투트가르트를 거의 압살을 할 수준이에요. 하지만 이 자료 역시 2019년 도까지의 자료만 있다는 거. 2020년 이후에는 두 팀이 맞붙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 물이 오른 슈투트가르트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상상도 해보고요. 왜냐하면 영보이즈가 요즘에 조금 흔들리고 있어요. 영보이즈가 옛날 영보이즈답지 않게 지금 보시면 바로 전 경기 시옹한테 패하고 왔죠. 시옹한테 거의 3대1로 패하고 오면서 지금 팀 분위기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두 팀 다 득점력이 상당하다는 건 변함이 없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기준점 3.5점 오버는 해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 경기 챔피언스리그 준비해 왔고요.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할 거고요. 저 갈게요.